줄을 서시오. <clears throat> 줄을 서시오. 차트보감의 허준입니다. 정말 구라가네. 정말 제대로 된 차트 분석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분할매수, 두 번째 순매수 금지, 세 번째 손절가를 꼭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갖고 왔는데, 자, 코린이들이 잘못 알고 있는 지식 그 세 번째 시간이야. 자, RSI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을 텐데, 자, RSI 70 이상이면은 매도고 RSI 30 이하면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많을 거고, 뭐 블로그를 찾아보더라도 이런 게 굉장히 많을 거야. RSI라는 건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은 상대 강도 지수라고 해서 우리가 그 기간을 정해서 양봉이 맞냐 음봉이 맞냐 결국 그걸 보는 거야. 그걸 보는 건데, 결국에는 RSI라는 게 이렇게 봤을 때 이 맨 밑에가 30이고 보통 세팅값이 여기가 50이고 여기가 70이란 말이야. 자, 결국 양봉 캔들이 많으면은 이 50 위에 RSI가 이렇게 있는 거고, 음봉 캔들이 많으면은 이 밑에서 이 50선 밑에서 RSI가 이렇게 만들어져. 이 원리인데, 자, 70 이상, 70 이상이 어디냐, 바로 이런 데지. 이런 데. 70 이상 이런 데 가면은 과매수이기 때문에 결국 다시 파는 사람이 많아서 캔들이 내려온다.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 데 과매도, 너무 많이 팔았다, 과매도까지 가버리면은 여기서는 다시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올라간다 라는 그런 원리야. 그런 원리인데, 자, 보자. 근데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은 이 RSI 70 이상 매도, RSI 30 이하면 매수, 이거는 완전 잘못된 거고, 이거를 말하는 사람은 바보야, 바보. 이렇게 보는 게 아니야. 이 RSI라는 거는 일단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야 돼. 자, 첫 번째로 RSI는 힘의 방향을 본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두 번째로 divergence 많이 들어봤지? divergence를 보는 가장 일반화된 지표야. divergence는 뭐 이거 말고도 MACD라든가 OBV라든가 MFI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통 RSI를 많이 보지. 자, 이건 이제 아발란체 차트인데, 자, 위에가 RSI고 밑에가 캔들이야. 요런데 보면은 70 이상 올라갔을 때 요런데 실제로 여길 찍고 하락하는 게 보여. 이렇게, 그지? 여기 찍고 하락하고, 여기 대충 70 부근 찍고 하락하고, 그지? 굉장히 맞는 것 같아. 이게 맞는 차트만 갖고 와서 설명하면은 이게 정답인 것 같고 이게 최고처럼 보여. 하지만 잘 봐봐. 자, 요 앞에 요때가 지금 70 넘어갔지. 이때가 바로, 자, 요때야. 자, 만약에 RSI가 70 넘어갔다 그래서 우리가 매도를 했다라면은 이 다음에 펼쳐질 이 불장, 이거를 하나도 못 먹었겠지. 이만큼 하나도 못 먹었을 거야, 그지? 그리고 자, 이 앞에도 보면, 자, 분명히 이때 70 이상이야. RSI가 70 이상까지 갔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매도를 했다면은 이만큼을 못 먹었을 거야. 그지? 자, 매도도 한번 볼까? 매도도 한번 보면은, 자, 이런 위치는 우리가 과매도다. 그래서 매수했으면은 이만큼은 먹을 수 있었을 거야. 그지? 먹을 수 있었을 테지만, 자, 이런 데는 과연 어떨까? 자, 일단 이날 과매도야. 30 이하지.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바로 빠지지.
그 다음에 다시 여기 이날 이때도 과매도야. 매수했더니 다 또 빠져. 그지? 그 다음에 이날 엄청 많이 내렸다. 이제 진짜 바닥이다. 좀 올라가더니 또 존나 빠져. 그지? 그래서 차트만 봐도 알겠지만 우리가 맞는 차트를 갖고 와서 설명하면은 그게 맞는 것처럼 보여. 하지만 실제로 차트는 그렇지 않다. RSI는 이렇게 보는 게 아니야. 보는 방법이 따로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기본적으로 RSI는 이 50 위에 RSI가 있냐 그리고 밑에 있냐에 따라서 이 캔들의 방향을, 이 힘의 방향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이 RSI를 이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아무튼 이런 것들은 멤버십 오면은 배울 수가 있으니까, 자, 공부를 하고 싶다 이런 사람들은 허준 매니저 댓글창에 오프 채팅 URL 남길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하면 돼. 성토해라 얘들아. 안녕.